이해할 수 없는 시험을 하신 이유, 이해할 수 없는 시험을 하신 이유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아까 성경을 읽었는데 이 이야기 다 아시죠? 이 이야기 처음 듣는 사람 있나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려고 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 했던 이 유명한 이야기를 교회 다니면서 대부분 한 번 이상씩은 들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이 100세 때에 얻은 아들 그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고 명령을 하시죠. 이 명령은 사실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왜 말이 안 되느냐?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인신제사라 그러죠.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것을 좋아하실까요? 싫어하실까요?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이걸 정말 혐오하셔요. 그 당시에 지중해 연안의 가장 유명한 신 중에 하나가 이제 몰렉이라는 신인데, 그 신을 믿기 위해서는 제사를 자기 아들을 바쳐야 되는 제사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 제사 방법이 어떠냐면, 몰렉이라는 그 신상이 이렇게 오른손을 들고 있는 형태로 있어요. 근데 그 밑에 아궁이에 불을 떼어 가지고 신상을 완전 뜨겁게 달굽니다. 그 신상의 오른손 위에다가 큰 신상의 오른손 위에다가 그 자신의 맏아들을 바칠 때 그 손 위에다가 올려놔요. 그럼 어떻게 되죠? 뜨거워가지고 아이가 굴러 떨어지죠. 그래서 아궁이에 굴러 떨어지는 그런 식으로 제사를 바칩니다. 이렇게 제사를 드릴 때 부모는 그걸 보고 절규를 하겠죠. 그 절규 소리가 안 들리도록 북을 막 치면서 제사를 드리는 방식이죠. 하나님 이런 거 진짜 혐오하셨거든요. 너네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 성경에도 절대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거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님이 지금 누구한테 뭘 요구하고 있나요? 아브라함한테 그 인신 제사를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번제로 바친다는 건 어떤 거죠? 토막 내는 거잖아요. 제물의 부정한 부분을 제거하고 각을 뜬다 그러죠. 토막을 낸 다음에 그걸 불로 바쳐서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그렇게 죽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옳은 것입니까? 옳지 않은 것입니까? 옳지 않은 것이죠. 근데 왜 하나님은 이런 이상한 명령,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하신 걸까요? 근데 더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제가 아브라함이라면, 여러분이 아브라함이라면 그 소리가 들렸을 때 하나님 아니신 것 같다라고 해야 되는데 그 말씀에 순종했고 정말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했습니다. 이거 쇼 아니었거든요. 정말 죽이려고 했습니다. 근데 바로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삭을 죽이는 것을 멈추게 하시고 이삭 대신에 수풀에 걸려있는 숫양을 제물로 바치게 한다, 뭐 이런 이야기죠. 그 이야기가 끝날 쯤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6절, 오늘 읽진 않았는데요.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어쨌든 결과는 해피엔딩입니다. 그런데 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시험, 이 이야기의 진짜 교훈은 무엇일까요? 하나님보다 소중히 여기는 것이 있으면 안 된다. 또는 하나님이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달라고 하면 드려야 한다. 이게 오늘 이야기의 교훈일까요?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에게 소중했던 그 이삭처럼 나에게도 참 소중한 그 어떤 것을 하나님께서 달라고 하시면 그것을 하나님은 실제로 빼앗으시지 않으니까 드릴 때 얼마든지 드려라. 그러면 하나님이 아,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아시고 다시 더 큰 축복을 주십니다. 뭐 이런 교훈일까요? 만약 사실 그런 교훈이면 저는 설교하기 되게 편할 것 같습니다. 이러면 되는 거죠. 하나님보다 외모를 더 사랑해서 맨날 예쁘게 입고 막 화장하는데 1시간 2시간 걸리고 5분마다 거울 한 번씩 보고 머리 만지고 사람들 볼 때마다 외모로 함부로 평가하는 그런 외모 지상주의자들, 하나님께서 갑자기 살찌게 해버리시도록, 성형수술을 했는데 쌍꺼풀 양쪽이 맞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봐라, 하나님이 주신 외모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면은 하나님이 이렇게 빼앗아 가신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하나님보다 공부를 더 사랑하는 사람, 특히 시험 기간만 되면은 주일에 예배 드리는 것 빼먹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인간들, 한 번쯤 시험을 쳤는데 답안지를 쫙 밀려서서 90점 받을 거 한 20점 받게 만드시면은 아, 이런 메시지가 되는 거죠. 주일에 그렇게 결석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할 것 같습니다. 뭐 공부뿐만이 아니죠. 오늘처럼 5월 5일, 5월 6일, 5월 7일, 와, 이거 2박 3일 동안 놀 수 있다 그러고 논다고 예배에 빠진 사람들, 오늘 지금 비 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놀 때마다 이렇게 비가 오고 혹은 놀러 갔다가 차가 고장나고 막 전염병에 걸리고 이렇게 해주면은 아, 노는 것보다 하나님을 소중히 여겨야겠다, 뭐 이런 깨달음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 외에 돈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거나 친구를 중요하게 생각한다거나 취미생활에 빠져 있다거나 하여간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 더 막 소중히 여기는 것, 그 무언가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거를 탁 뺏어버릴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 깨달음을 얻고 아, 내가 진정으로 소중히 여겨야 할 것은 우리 하나님이구나 라고 오늘 본문을 읽고 깨달으면은 저는 마음이 좀 많이 불편할 것 같습니다. 설교하기는 편하지만, 왜냐하면 제가 믿는 바에 의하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소중히 여기는 것, 상대방이 소중히 여기는 것을 빼앗는 것을 사랑이라고 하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질투쟁이셔서 인간이 무언가 소중히 여기는 꼴을 못 보고 나보다 그걸 더 사랑해? 안 돼, 내놔. 만약에 이런 분이시라면 저는 그 하나님을 못 믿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딱 그 수준이라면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아내를 사랑합니다. 아내도 저를 사랑할 겁니다. 근데 어느 날 제 아내가 저의 사랑을 의심해서 제가 참 소중히 여기는 아이패드를 부셔버리라고 말합니다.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보는 앞에서 저 아이패드 창밖에 버려주세요. 물론 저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제 아이패드보다 제 아내가 훨씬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아내가 저한테 정말 그렇게 하면은 저는 되게 섭섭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저는 제 아내의 사랑을 의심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는데 저는 여러분들 착각하면 안 돼요. 사랑은 상대방이 좋아하는 걸 해주는 게 아니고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을 절대 안 하는 게 사랑이거든요. 제 경험하는 바에 의하면 사랑이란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을 막 해주고 나는 사랑했어, 그게 아니고 상대방이 무엇을 싫어하는지를 안 다음에 그 싫어하는 걸 절대 하지 않는 게 저는 사랑이라고 믿거든요. 그런데 아내가 아이패드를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겪게 될 저의 마음은 아랑곳하지 않고 아내를 향한 저의 사랑의 증명을 요구한다면 저는 마음이 좋지 않을 겁니다. 물론 아이패드를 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리는 순간 아내가 여보, 아이패드보다 나를 사랑하는 걸 알겠어요. 아이패드 버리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 상황은 별로 저에게 좋지 않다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이 아브라함이 이삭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는 것을 확인하고 싶어서 하나님이 이 시험을 한 거라면은 저는 오늘 본문 진짜 불편할 것 같습니다. 물론 하나님보다 소중히 여기면 안 되죠. 가장 하나님을 소중히 여겨야 되죠. 근데 오늘 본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진짜 교훈이 무엇인가? 가장 정확한 답은 저는 히브리서 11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11장 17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지금 어떻게 이삭을 드렸다고 돼 있습니까? 화면을 바꿔버리면 어떡해요? <laughs> 어떻게 드렸다고 나왔죠? 믿음으로. 믿음으로.
아, 지금 아브라함은 믿음을 시험받고 있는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해가 되지 않는 명령을 하신 것이고, 아브라함은 믿음을 가지고 이삭을 바쳐서 그 하나님의 테스트에 통과했구나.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때론 이해되지 않는 상황을 허락하셔도 낙심하지 말고 믿고 순종하자, 요렇게 깨닫는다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묵상하고 깨닫는 것이 틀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 곳곳에 나타나는 아주 중요한 주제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단순히 나도 아브라함처럼 망설임 없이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바칠 정도로 아주 큰 믿음을 가지고 싶다, 이렇게 깨닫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믿는 감정보다 믿는 내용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믿고 있다는 느낌보다, 확신보다 무엇을 믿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이 무엇을 믿고 있었느냐가 바로 이 이야기의 핵심인 거예요. 아브라함은 무엇을 믿고 있었을까요? 히브리서 11장 바로 그 다음 절부터 나옵니다. 18절 보이시죠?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18절 시작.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19절 시작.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릴 줄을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 아브라함이 믿고 있었던 것 딱 두 글자 뭘까요? 맞아, 그렇지. 부활이었어요. 누구의 부활이었죠? 이삭의 부활이었어요. 성경을 통틀어서 인류 역사상 가장 먼저 부활을 믿은 사람이 누구였던 거예요? 아브라함이었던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이삭의 부활을 믿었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삭이 부활을 할 수 있는 대단한 사람이라서 믿은 걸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다른 이유가 있는 것처럼 얘기하죠. 다시 18절 보시죠. 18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이미가 중요해요. 이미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누구로 말미암아? 아, 그렇구나. 지금 아브라함이 믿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나 하셨는데 그 약속이 뭐냐면 네 자손은 누구로 말미암아? 이삭으로 말미암아 있을 거다라는 약속을 믿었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삭을 죽인다 하더라도 이삭이 다시 살아날 거라 믿은 겁니다. 왜요? 이삭을 통해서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했는데 죽어있는 상태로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믿었던 것은 바로 이 약속을 믿었던 것, 이것이 오늘 본문의 아주 중요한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감정을 되게 대단하게 생각하며 믿은 것이 아닙니다. 확신 막 이런 것을 믿고 있었던 게 아닙니다. 물론 감정과 확신은 믿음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이지만, 만약에 아브라함이 믿음의 감정, 그 확신이 정말 아브라함의 믿음의 전부라면은 아브라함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아브라함이 실수한 거 떠올려 보세요. 뭘 실수했죠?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애굽 땅으로 간 적이 있고요. 그다음에 아내를 두 번이나 속여서 누이라고 속인 적 기억나십니까? 맞아요. 그다음에 아브라함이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사라를 통해서 낳아야 하는데 하갈을 통해서 다른 아이를 낳죠. 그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스마엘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굳건한 믿음을 쭉 지켜온 사람이 아니라 우리처럼 흔들렸던 사람이에요. 마치 저와 여러분들이 수련회 갔을 때는 정말 큰 은혜 가운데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나 이제 더 이상 이렇게 안 살아야지 하다가 수련회 끝나고 집에 와서 학교 가면은 바로 이렇게 바뀌는 것처럼 왔다 갔다, 주일에 와서 기도하고 회개할 때는 다시 이렇게 안 살아야지 하다가 주일에는 또 다시 그렇게 사는 이런 불완전한 믿음을 또 누구도 그렇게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의 강도를 가지고 배우면 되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이 무엇을 믿었는가? 아브라함은 무엇을 믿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거예요. 하나님 자체를 믿었던 것입니다. 요 며칠 전에 어떤 한 연예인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 연예인이 이단이라는 기사고 막 어디서 성경을 가르치고 있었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그 사람이 자기 입장을 반박하기 위해서 간증문을 이렇게 트위터에 쭉 올렸는데 한번 읽어봤습니다. 근데 본인은 내용을 부정하지만 사실 그게 거의 구원파거든요, 내용을 보면. 근데 그 사람이 계속 말해왔던 것이, 저는 이 사람 장면을 많이 인용했기 때문에 성경이 말하는 건 인정하겠는데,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까지도 이해가 되고 그걸 부인 못하겠다는 것도 알겠는데, 그 사람이 계속 얘기했던 게 믿어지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알겠는데, 맞는데, 내가 이거 틀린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틀린 게 아니야, 맞아 맞아. 근데 내가 그게 믿어지지 않아. 이 이야기를 계속했거든요. 성경의 내용은 다 받아들이지만 믿는 감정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의 간증문을 보면 결국 그 믿어지는 순간을 강조하고 마치 그것이 없으면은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처럼 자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어떤 특정한 날에 특정한 시간에 어떤 성경 구절을 읽는데 믿어지게 되었고 그래서 자기가 구원받았다라고 고백하더라는 거죠. 구원과 믿음의 관계를 완전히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요, 내가 믿어지는 순간 느끼는 어떤 확신이나 감정 때문에 나한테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요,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셨다는 그 실제 사건에 우리의 구원이 달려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잘 믿어서, 제대로 믿어서 그 믿음이 구원받을 만한 그런 수준의 믿음이 되어서 그 상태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게 아니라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던 그 순간 우리의 구원이 결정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 구원을 아무런 값이 없이 은혜로 받을 때 우리 입장에서 내미는 손이 무엇일까요? 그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손을 얼마나 어떻게 잘 내밀었느냐에 따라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구원은 주시는 분의 은혜와 값없는 사랑으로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부끄럽지만 감사함으로 손을 내밀어서 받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누가 감히 나는 당당하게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 믿음을 소유했다 이렇게 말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믿음의 확신으로 치자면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 베드로의 믿음이 얼마나 확신이 대단했나요? 여러분들, 베드로가 뭐라고 예수님을 고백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베드로는 정말 예수님을 위해 뭐까지 했습니까? 칼부림까지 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근데 그 믿음이 베드로를 구원했냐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땠습니까? 그가 유대인으로서, 유대교를 믿는 바리새인으로서 그리스도인들을 잡아갈 때 얼마나 종교적인 믿음과 확신이 있었습니까? 근데 그 믿음이 그 사람을 구원했습니까? 믿음의 감정 정도보다 더 중요한 건 뭐라고요? 믿음의 내용입니다. 믿음의 대상입니다. 무엇을 믿느냐, 이게 훨씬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었고 이삭을 살리실 수 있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비록 때론 흔들려서 이스마엘을 낳기도 하고 하나님이 아이를 주실 거라는 말씀에 피식 웃기도 했지만 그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그 하나님을 끝까지 그래도 의지했고 붙들었고 그 믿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성경은 이렇게 아브라함의 믿음을 평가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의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끝나면 뭔가 허전하지 않나요? 그렇죠? 아브라함은 믿음의 대상이 뭐였습니까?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이삭을 죽여도 살리시는 하나님, 언약을 지키시는, 반드시 내 자손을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하실 거라는 하나님의 믿음의 대상이 있었습니다. 이걸 믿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떤 걸 믿어야 되나요?
우리도 똑같이 이삭이 살아날 걸 믿으면 됩니까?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됩니까? 그 믿음의 내용이 로마서 4장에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4장 23절에 보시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23절부터 25절까지 시작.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 뭐라고요? 아브라함만을 위한 이야기가 아니래요. 오늘 이야기 읽으면서 이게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하면 안 돼요. 이건 아브라함만을 위한 이야기가 아니라 누구를 위한 이야기일까요? 우리죠. 24절 보겠습니다. 시작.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25절 준비됐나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제가 아까 믿음의 감정이 중요하다고 했나요? 믿음의 내용이 중요하다고 했나요? 내용이죠. 그럼 우리가 믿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결국 24절 다시 읽어볼까요? 예수부터 시작. 예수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 우리가 믿어야 될 건 뭔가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신 이 놀라운 구원의 사건을 믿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사실을 받아들이십니까? 이 사실을 인정하십니까? 또 이 사실을 의지하십니까? 때론 흔들릴 때도 있지만 그래도 이 사실을 붙들기 위해서 연약한 믿음이지만 이 자리에 나와 계십니까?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면 오늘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잡아서 바치려고 했던 이 이야기는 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아주 중요한 구원의 원리를 설명함과 동시에 어떤 사건을 이렇게 보여주는 예고편 같지 않습니까? 어떤 사건 예고편 같아요? 그렇죠. 십자가 사건 예고편 같죠. 십자가 사건이 어떤 사건이에요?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하늘의 아버지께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죽이신 사건이 십자가 사건이죠. 아브라함이, 그러면 그래요. 아브라함이 이 말도 안 되는 하나님 명령에 이처럼 순종하는 것도 참 이해가 안 됐는데, 또 이삭은 어떻습니까? 아무런 저항하지 않고 그 죽음의 길로 가는 것. 이삭이 힘이 더 셀까요? 아니면 100살이 넘은 아버지가 힘이 더 셀까요?
이삭이 훨씬 힘이 세거든요. 근데 이삭을 죽이려고 하는데, 아브라함이 죽이려고 하는데 탁 잡으면서 이거 왜 이러십니까? 이러면 되는데 그냥 그대로 있잖아요. 이상하지 않나요? 그러고 보니까 이 모든 장면은 마치 먼 훗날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 가운데 베푸실 구원의 그 결정적인 사건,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을 죽이시는 그 십자가 사건, 그 사건을 보여주고 계신 거구나. 마치 어린 양처럼 아무 저항 없이 아버지의 칼을 기다렸던 그 이삭의 모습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아무 저항 없이 죽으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신 것이죠. 아브라함은 이삭을 죽였습니까? 안 죽였습니까? 결국 하나님이 죽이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죽이셨습니까? 안 죽이셨습니까? 죽이셨죠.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은 믿음이라는 감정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감정 중요합니다. 정말 믿는데 감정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감정이 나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의 내용이 되는 십자가 사건 때문에 그 사건에서부터 우리의 구원이 시작이 되는 것이고, 이 사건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아브라함에게 갔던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 어떤 것도, 심지어 믿음이라는 감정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우리를 위해 화목제물로 죽이신 그 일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메시지 앞에 나와서 반응할 수 있는, 그래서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